러닝 화면에서 위로 슬라이딩하면 러닝 목표를 설정할 수 있어요. 목표 거리 설정은 미터부터 킬로미터까지 설정할 수 있고 목표 거리 달성 시 알림이 떠요. 목표 시간 설정은 거리 탭에서 위로 슬라이딩하면 설정할 수 있는데 시간, 분, 초 단위로 설정 가능하고 목표 시간 달성 시 알림이 떠요. 페이스메이커는 목표 거리와 페이스를 설정하여 페이스메이커와 함께 달리는 기능으로 러닝 초기 화면에서 시작 버튼 하단 화살표를 위로 슬라이딩하면 사용할 수 있는데요. 1km, 5km, 10km, 하프, 마라톤, 커스텀 중 하나로 거리를 설정한 뒤 분, 초 단위로 페이스를 설정하면 러닝 중 페이스메이커와 비교해 빠르거나 같음, 느림의 속도를 확인할 수 있어요. 인터벌 설정은 간헐적 고강도 훈련인 인터벌 러닝을 효과적으로 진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능으로 워밍업부터 운동, 회복, 쿨다운까지 전 과정을 시계가 자동으로 안내드려요. 마찬가지로 러닝 초기 화면에서 시작 버튼 하단 화살표를 아래로 슬라이딩하여 인터벌을 탭하면 돼요. 기능을 하나씩 살펴볼까요? 먼저 웜업은 체온을 올리고 심박수를 서서히 준비 상태로 끌어올려 부상 방지를 목적으로 하는 준비 운동이에요. 인터벌은 고강도 운동 구간, 회복은 심박을 회복시켜 다음 고강도 구간을 대비, 쿨다운은 심박수를 서서히 정상 상태로 되돌려 회복을 돕는 마무리 운동인데요. 웜업과 쿨다운 on off, 인터벌 반복 횟수, 인터벌 거리 및 시간, 휴식 탭에선 거리 또는 시간을 설정할 수 있어요. 인터벌 러닝 과정을 설명해 볼게요. 인터벌에서 시작을 탭하면 웜업 시간과 거리를 안내합니다. 웜업 완료 후 랩 체크 버튼을 누르면 400m 인터벌 총 4번 중 첫 번째 인터벌을 안내드려요. 시간, 페이스, 거리를 확인하며 러닝을 진행하면 100m 회복 총 4번 중 첫 번째 회복을 안내하고 회복 완료 시 반복 인터벌이 시작돼요. 마지막 인터벌을 완료하면 쿨다운이 시작되고 쿨다운 시간이 지나면은 인터벌 러닝 완료. 러닝 중 알림은 심박수, 페이스, 케이던스, 배터리 상태를 알려주는데 러닝 중 배터리가 방전되면 데이터 저장이 불가해서 배터리가 부족할 경우 자동으로 운동을 종료해요.